안녕하세요. 김승기 생활의 김승희입니다. 자, 오늘은 대법원 전원 합의체 그 결정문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그 내용은 대법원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삼 일 선고 전원 합의체 결정문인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피상속인의 배우자와 자녀 중 자녀 전부가 상속을 포기한 경우 배우자와 손자녀 또는 직계존속이 공동상속이 되는지, 배우자가 단독 상속을 받게 되는지, 이런 내용입니다. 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삼 일 선고 합의체 결정 요지인데요. 이천이십 년 그 사십이 승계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의에 보면은 피상속인의 배우자 자녀 중 자녀 전부가 상속을 포기한 경우 배우자와 손자녀 또는 직계존속이 공동상속이 되는지 배우자가 되는지 이것에 대해서는 여부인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따끈따끈한 지난달 삼월 이십삼 일 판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해를 돋구기 위해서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만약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와 자녀 네 명이 있고 손자녀가 있습니다. 종전 판례는 자녀 전원이 상속 포기를 하더라도 손자녀에게 공동상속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법원 지난달 선고 전원 합의체 결정 요지에서는 종전 판례는 자녀가 포기해도 손주한테 공동상속이 되었지만 이번 판례는 이렇게 나왔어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지금은 공동상속이 안 된답니다. 대법원, 대법원은 전원 합의체 판결을 통해서 상속에 관한 입법례와 민법 채무상속에서 상속 포기자의 의사 등을 종합하여 보면 피상속인의 배우자와 자녀 중 자녀 전부가 상속을 포기한 경우에는 배우자가 단독 상속이 된다고 봄이 타당하다고 봤네요. 사망한 후 망인의 아내는 상속 한정 승인을 하고 네 명의 자녀들은 모두 상속을 포기했는데 손자녀 직계 존속이 공동상속이 된다고 보는 것은 이와 같은 당사자들 기대나 의사에 반하고 사회 일반의 법 감정에도 반한다고 봤고요. 공동상속인이 되리라는 점을 예상하기도 어렵다고 했네요.
부모가 포기하면 자식한테 안 내려간다는 의미죠. 어떻게 보면 그것이 타당할 것 같아요. 부모가 포기해서 자식한테 도움이 되면 좋은데 대부분 잘못하면 자식한테 빚이 내려갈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도 참 많습니다. 자식도 포기해야 되고 자식도 포기 안 하면 그 빚을 떠나야 하는 문제가 생기는데, 물론 뭐 앞날로부터 삼 개월이라는 기간이 있기는 한데 일반인은 법을 뭐 잘 모를 수도 있어요. 빚이 돌아와 버립니다. 종래 판례에 따르면 모든 자녀들이 포기했는데 피상속인이 자기 손자녀 또는 직계 존속에 별도로 상속 포기 절차를 거치도록 하고, 그 과정에서 상속 채권자와 상속인들은 모두에게 불필요한 분쟁을 증가시키며 무용한 절차에 시간 낭비, 비용 낭비, 아, 정신적인 모든 것들이 힘들어집니다. 따라서 피상속인의 배우자와 자녀 중 자녀 전부가 상속을 포기한 경우 배우자가 단독 상속인이 된다고 해석함으로써 법률 관계를 간명하게 확정할 수 있다고 실무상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판례 변경의 타당성에서 모든 문제를 종합해보면 피상속인의 배우자와 자녀 중 자녀 전부가 상속을 포기한 경우는 배우자가 단독 상속인이 된다고 봤네요. 불필요한 분쟁이 될 수도 있고 취소한데도 불구하고 자식한테 넘어가고 만약 빚을 받아버리면 골치가 아파버립니다. 제삼 항에서 뭐 상속 재산 중 소극 재산이 적극 재산보다 많을 경우라 했는데, 여기서 소극 재산은 빚을 말하는 거고요. 적극적 재산은 자기 가지고 있는 재산을 말하는 거죠. 근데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 소극적 재산, 빚이 많다 하면은 이게 공동상속이 됐다 하면은 빚까지 떠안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정 승인 상속이라는 것은 내가 아버지 재산 내에서만 상속하겠다는 말이에요. 만약 아버지 재산이 십억인데 빚이 이십억이면 십억만 책임지겠다는 거죠.
상속받아서 십억 주면 되고요. 아버지 재산 받는 거 한도 내에서만 빚도 책임지겠다는 말입니다. 한정 승인 상속이 그것입니다. 아버지 재산 한도 내에서 빚도 책임진다. 아버지 재산이 십억인데 빚이 이십억이면 부족분에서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대법원 전원 합의체 결정문 종합해보면 피상속인의 배우자와 자녀 중 자녀 전부가 상속을 포기한 경우에는 배우자 단독 상속인이 된다고 봤네요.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